오늘 날짜와 시간을 자동으로 표시해주는 today 함수와 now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고서 같은 문서에 오늘 날짜를 표기해야 할 경우 매번 그 날짜를 입력하는 것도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today 함수를 적용시켜 놓으면 오늘 날짜를 표기할 수가 있어서 되게 편합니다. 함수 마법사에서 today 함수를 검색해서 적용시킵니다. 특별히 입력할 인수는 없습니다. 확인만 눌러주면 적용이 됩니다. 엑셀을 실행한 날짜를 기준으로 그 날짜로 입력이 됩니다. 이 날짜의 기준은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 시스템의 아랫부분 그 날짜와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컴퓨터 시스템 날짜가 오류가 있다면 오류된 표시로 나타나니까 그 날짜 시간을 정확히 조정해야 합니다. 작성한 시간까지 표기하고 싶다면 now 함수를 적용시키면 됩니다. 그럼 적용시켜 보죠. now 함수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함수 마법사에서 now 함수를 검색해서 확인 누릅니다. 마찬가지로 특별히 입력할 것은 없고요. 확인만 눌러주면 적용이 됩니다. 작성한 날짜와 시간까지 표기가 됩니다. 휴일 근무 시간표가 있습니다. 여기에 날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비 사 셀에 연도와 월 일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연도 슬래시 월 슬래시 일 엔터 하면 이런 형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슬래시를 입력해야 이런 표시가 되는데요. 이게 엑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날짜 표시입니다. 그럼 여기서 필요한 거는 경우에 따라서 요일이 필요하겠죠? 요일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날짜 옆에 표시 형식에 조그만 화살표 들어가면 셀 서식이 나오는데요. 날짜에서 요일이 있는 것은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일이 나오는데요. 좀 산만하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런 형식보다는 서식 코드를 이용해서 요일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시 날짜를 모두 지정합니다. 비 사부터 비 십일까지 지정한 다음 표시 형식 화살표로 들어가서 사용자 지정으로 들어갑니다. 형식 바로 아래 보면 연도 월 일 형식이 있는데요. 그 옆에 맨 오른쪽 끝에 커서를 놓고 가로 열고 오른쪽에 보시면 서식 코드 예가 있습니다. 월이라고 하는 요일만 입력하려면 알파벳으로 A를 세 개 입력합니다. 그 다음 가로 닫고 위에 보기가 나오죠. 요일만 달랑 있습니다. 확인. 이런 형식이 됩니다. 그런데 연도와 월 사이에 간격을 하나 주고 싶다. 너무 빡빡하게 붙어 있으니까. 그럼 다시 형식에 들어가서 사이띄기를 하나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하면 연도와 요일 사이에 스페이스가 하나 생겼습니다. 그 다음 이것보다는 요일까지 입력하고 싶다. 그러면 A 세 개에다가 A를 하나 더 추가시켜서 A를 네 개 만들어주면 됩니다. 서식 코드 확인해주면 요일까지 모두 입력이 됩니다. 금요일, 월요일, 수요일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십삼 시는 오후 한 시를 말합니다. 이것을 오전과 오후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시간을 모두 지정합니다. 표시 형식에 조그만 화살표 들어갑니다. 그리고 표시 형식에서 시간 클릭하고 형식 중에서 오전과 오후로 구분되어 있는 형식을 선택합니다. 맨 아래 오후 한 시 삼십 분이 있습니다. 지정하고 확인. 그럼 시간이 오전과 오후 몇 시 몇 분 형태로 표시가 되었습니다. 글씨 숫자가 많다 보니까 조금 불편해서 다른 방법으로 보기 쉽게 바꿔보겠습니다. 시간을 모두 지정하고 다시 표시 형식으로 들어갑니다. 범주에서 시간 지정하고 오후 한 시 삼십으로 지정합니다. 사용자 지정으로 가서 형식을 보면 중간에 H가 하나가 있는데요. H는 시간을 한 자리로 표시한 겁니다. 이것을 H 한 번 더 입력합니다. 시간을 두 자리로 표시하고 맨 아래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럼 시간 표시가 오전과 오후로 구분이 되었고 보기 쉽게 표시가 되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